시작.
지난 시간에 top of the swing, 백스윙의 가장 이상적인 위치는 오른손 엄지가 자신의 오른쪽 귀를 가리키는 모습이여라라고 가르쳐 드렸어요. 근데 그게 너무 짧게 가르쳤더니 여러분들이 뭐야 이거. 근데 그렇잖아요. 짧게 설명할 부분이 있고 조금 길게 몇 번에 나눠서 설명할 기회가 있으니까 그건 오해하지 마세요. 할 얘기는 다 하니까. 근데 이게 투척 동작이니까 들어 올리는 동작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설명한 거지, 이거를 굳이 살을 붙여서 하면 짜증나거든요. 별로 또 도움도 안 돼요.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돌아갑니다. 때리러 내려갑니다. 좀 짧은 퀴즈. 영어 잘하시는 분들 대답하세요. 백의 반대말은 toward, front, in front가 되겠죠. 그러면 제가 이거 한 동작이 백스윙이면 반대말이 뭐예요? 다운스윙이 아니고 프론트 스윙이나 in front 스윙이나 toward 스윙이라고 안 하고 왜 다운스윙이라고 할까요? 10초 안에 가르쳐 드릴게요. 아까 들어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내리려고 그러면, 때리려고 그러면 내려라 이 말이에요. 내려라. 10초에 배우는 다운스윙. 팔 따라서 하세요. 니은자를 한번 써보세요. 니은. 내려서 옆으로 때리는 거예요. 근데 왜들 잘못 치냐? 들어 올렸다가 태가 빗금을 그리거든. 빗금을. 그러니까 들어서 올렸으면 내려서 옆으로 쳐야지. 그러니까 수평적 접근을 해라. 저수지에 물 수제비 뜨듯이 떼라. 투수에 사이드 드로우 하듯이 해라 그러는데, 골프에서의 다운 스윙은 내리는 거예요.